그 천군과 천사가 막 찬양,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찬양했듯이 그 천군과 천사 같아요. 우리 성가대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날마다 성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들 이렇게 교회 많이 오시고 이렇게 자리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오시고 저는 정말 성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이 성탄에 정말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성탄이, 성탄에 참 좋아하는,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누가 제일 좋아하는가? 어린아이들이 좋아합니다. 왜 어린아이들이 좋아하는지 아세요? 왜 어린아이들이 좋아합니까? 선물을 받으니까. 누구한테 선물을 받아요? 네. 그래서 저도 성탄절은 아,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날인 줄 알았어요. 어렸을 때. 그래서 진짜 몰랐을 때는 아, 산타 할아버지가 막 기대감에 부풀어가지고 야, 내일은 선물을 내가 받는다. 그러면서 고민이 또 되는 거예요. 내가 좀 아빠 말도 안 듣고 엄마 말도 안 듣고 많이 울고 그랬는데 이거 이러다가 저 못 받는 거 아니냐 선물을. 그런 고민도 어렸을 때는 했었어요. 그런데 여지없이 선물을 또 받고. 그런데 제가 이렇게 커보니까 성장해서 또 이렇게 하나님 믿고 믿음 생활을 해보니까 선물을 받는 날은 받는 날이에요. 성탄절이. 그런데 산타크로스가 선물 산타크로스에게 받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는 날. 산타크로스가 선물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 주시는 날이에요. 가장 큰 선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기 예수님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게 가장 큰 선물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 많은 선물 그동안 받으셨잖아요. 일생토록 어, 이런 선물 저런 선물 우리가 선물을 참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그 모든 선물 중에서도 가장 가치 있는 선물, 가장 값진 선물, 바로 우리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 주시는 날이에요. 예수님이라는 선물, 우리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모두가 이 선물을 받으셨어요. 여러분 그 선물로 인하여서 여러분 일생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성탄, 성탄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성탄 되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성탄. 예수님 선물 받으셨으니까 여러분 행복하게 이렇게 사셔야 됩니다. 예수님 태어나셨을 때 우리 성가대에 찬양한 것처럼 천군과 천사가 막 찬양을 합니다. 뭐라고 찬양을 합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것을 딱 두 가지로 압축을 해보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하나님께 영광, 또 하나는 땅에서 사람들 중에 평화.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사람들에게는 평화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는가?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 영광이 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주님이 오셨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나님께서 오셨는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오신 것인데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로 인해서 더럽혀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지고 그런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죄 가운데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오셨다는 것이죠. 이 분명한 목적, 그냥 오신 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탄에 우리가 이 의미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영광이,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 그런데 우리가요, 스스로 죄를 씻어낼 만한 능력이 있는가? 없다는 거죠. 모든 인간은 다 죄가 있기 때문에 이 죄인이 죄를, 죄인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죄인을 구원할 수 있는 분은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인류를 구원하실 사명을 가지고 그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순종하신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이게 뭔가 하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이 사건, 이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잠시 세상에 가서 구경이나 하고 올까 하고 무슨 소풍이나 나들이를 주님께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왕자가 거지처럼 이렇게 변장을 하고 민생 탐방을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온 인류에게 대대적인 환영과 축하를 받으면서 오셔야 하는데 참 그렇지 못했습니다. 유대 땅 시골 마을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유, 가장 작은 마을, 가장 냄새나고 더러운 곳, 그곳에 우리 주님이 오셨지요. 축하해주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동방박사 세 사람, 목자들, 그 다음에 짐승들, 천군과 천사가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자신이 영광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모든 사람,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님께서 오신 목적이 분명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기꺼이 불편과 고난을 감수하는 거예요. 나를, 나를 이렇게 대접하느냐 뭐라고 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자신이 오신 줄 분명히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간혹 가다가 그 연말이 되면은요, 시상식을 하잖아요. 무슨 가요, 가요 대상, 그 다음에 무슨 연예 대상, 그 다음에 연기 대상, 뭐 이런 그 시상식을 하는데, 제가 유심히 그걸 뭐 이렇게 봅니다. 볼 때 그 제가 참 감동을 받는 순간이 있어요. 어떤 때 감동을 받는가 하면 그, 그 시상에서 무슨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 무슨 상을 받는 사람들이 딱 나와서 마이크 앞에 딱 서서 제일 먼저 무슨 말을 하는 사람이 있냐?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그 자리에 와서 이렇게 상을 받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신이 무엇을 위해서 연기를 하는지, 자신이 무엇 때문에 상을 받는지 분명한 이유를 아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 김신욱이라는 그 축구선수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선수도 그 시상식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돌립니다. 그, 그 기자가 물어봤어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이 지금 이 큰 상을 받았는데 제일 먼저 떠오르는 그 이름이 뭐냐? 하나님입니다. 딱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입니다.
이 김신욱이라는 선수는 목적이 분명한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 되어야 되겠다. 그게 분명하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 분명한 목적이 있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실 때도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나에게서 지나가게 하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누구의 영광입니까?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철저히 마지막까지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땀이 피가 될 정도로 기도하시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던, 십자가를 지셨던 우리 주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도 예수님과 동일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 영광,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처럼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시는 이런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이 성탄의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두 번째는 땅의 평화입니다. 사람들에게 평화입니다. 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평화를 위해 오셨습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는 이 세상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 평화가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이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이 세상이 평화롭습니까? 평안합니까? 어디에도 평화가 없습니다. 분열과 다툼, 미움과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미국을 한번 보세요. 그 자유의 나라, 자유민주주의, 그 평화의 나라라고 하는 자유의 여신상, 평화의 여신상이 딱 서 있는 나라, 미국을 한번 보십시오. 평화롭습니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미국이. 흑인과 백인 간의 인종 갈등이 계속해서 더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인종차별에 불만을 품은 흑인들이 계속해서 데모를 하고 폭동을 일으키고 경찰을 보복 살해하는 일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 뭐 미국만 그렇습니까? 중동 한번 보십시오. 중동은 화약고입니다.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계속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시리아, 이라크에서는 아이에스가 나타나가지고 무차별로 기독교인들을 공격하고 종교와 이념이 다른 사람들을 무조건 죽이는 거예요. 너 알라 믿냐 안 믿냐? 모른다. 나는 잘 모른다. 그러면 죽이는 거예요. 너 우리 이슬람교가 아니야. 넌 죽어. 그걸 죽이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호주에서도 이 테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안전지대가 없는 거예요. 안전지대가. 아시아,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유럽, 미주 대륙 어디에도 평화가 없다는 것이죠. 끊임없는 전쟁, 테러, 분열, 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를 한번 보세요. 그럼 우리나라는 괜찮은가? 우리나라는 평화롭습니까? 언제라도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나라, 세계에서 일 위 우리나라입니다. 전쟁 발발 일 순위. 외국에서는요, 막 제일 걱정을 해요, 우리나라를. 그런데 누가 제일 걱정 안 하는 줄 아세요, 우리나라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기에서 사는 사람들은 걱정을 안 해요. 왜 걱정을 안 합니까? 믿는 구석이 있어서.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맡기는 거예요. 남과 북이 항상 긴장 상태, 총부리를 대고, 제가 어제 그저께 삼 일 전이죠. 그 도라산 전망대에, 도라산 전망대를 다녀왔는데요. 그, 그 성탄 축하, 그 통일을 기념하는 성탄 축하 예배를 갔다 왔는데, 거기를 딱 가보니까요, 바로 그 앞에가 개성이에요. 그 도라, 도라 전망대에서 이렇게 보이는 데가 개성공단이 이렇게 딱 보여요. 눈으로 그냥, 그냥 보이는 거예요. 너무너무 가까운 거예요. 그 더 가까운 곳에는 북한 초소가 이렇게 쫙 있어요. 그 얼마, 그냥 걸어가면 몇십 분이면은 북한 건너가게 생겼어요. 너무너무 가까운 곳에 그 북한이에요. 그, 그 위에서 그 도라산 전망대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그 개성공단에서 이렇게 완제품으로 나오는 그 트럭들이 쫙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너무 가까운 거예요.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밖에 안 되는 곳이 그, 그, 어, 판문점, 도라산 전망대, 그, 그 북한하고 북, 이렇게 인접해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너무나 가까운 거예요. 언제라도 막 그냥 이 북한이 맘만 이상하게 먹고 밀고 가자 이러면은요, 순식간에 서울은 뭐 순식간에 너무너무 가깝더라고요. 밀고 내려올 만한 그런 지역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아주시고 지켜주시니까 우리가 여기까지 왔지요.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 의지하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평화가, 우리가 잘해서 평화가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힘이 있다고, 우리가 강하다고 평화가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요. 세월호 사고로 인해서 갈등하고 정치와 이념 갈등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말 한순간도 평화가 없다는 것이죠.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평화입니다. 평화. 화목입니다. 다투지 않고 싸우지 않고 화목하면 좋겠습니다. 이 전 세계가 화목하면 좋겠고, 남과 북이 화목하면 좋겠고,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서로 화목하면 좋겠고요. 교회가 화목하면 좋겠고, 우리 가족이 화목하면 참 좋겠습니다. 남북이 화해하고 동서가 화해하고 여당과 야당이 화해하고 흑인과 백인이 화해하고 인종과 종교, 종족의 차별 없이 평화로운 세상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바로 이런 나라 아니겠습니까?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 넣고 장난을 쳐도 물지 않는, 어린 양과 사자와 함께 뛰노는 그런 나라, 샬롬의 나라, 평화의 나라. 그런데 이게 절대적으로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과학으로, 기술로, 돈으로, 지식으로, 힘으로, 전쟁으로 평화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진정한 샬롬의 나라, 평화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화해시키기 위해서 주님께서 화목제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화해시키기 위해서, 인간과 인간을 화해시키기 위해서 주님께서 화목제물로 오셨다는 거예요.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저는 이 찬양 참 좋아하는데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아멘. 주님께서 이 땅에 평화, 평화의 이루기 위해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화해하는 일입니다. 화해하는 일, 화목하는 일. 예수님이 이 세상을 화목케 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교회가 화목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가 화목하지 않다. 우리 가정이 화목하지, 믿는 사람들이 화목하지 않아요. 우리 믿는 성도들이 화목하지 않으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 미워하고 싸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오시나 마나죠. 예수님이 뭐, 뭐 하러 오시겠어요? 예수님 우리가 믿, 믿으나 마나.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 영접하면 뭔가 달라야 하지 않습니까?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우리가 영접했으면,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우리가 믿었으면, 그럼 우리가 좀 달라야 되잖아요. 여전히 싸우고 여전히 다투고 분열하고 갈등하고 미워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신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뭐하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셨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 예수님 믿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오신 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가 자기 수양을 위해서 자기 취미생활 하려고 예수 믿는 것입니까? 지식을 얻으려고 예수 믿는 것입니까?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 목적대로 우리가 살려고 예수 믿는 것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 영접하고 우리가 평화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믿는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 하나님 믿음 생활 잘하면 되지 뭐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되지. 하나님과 화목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사람하고 화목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습니다. 믿음 생활 바로 할 수 없습니다. 예배 드리기 전에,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기 전에 형제하고 화해하고 와서 그리고 예배를 드려야 되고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그것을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화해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그 예배, 그 예물 받지 않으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만 잘하면 돼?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잘하, 잘하면 돼? 이게 안 된다는 거죠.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형제를 미워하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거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보이는 사람을 사랑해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 우리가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요, 용서하는 것입니다. 용서. 사랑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용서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절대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한 너무너무나 미운 사람, 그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 정말 어렵습니다. 교회를 안 나가면 안 나갔지 그 인간은 내가 용서를 할 수가 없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오신 것입니까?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내, 내 힘으로 안 되니까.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용서하게 해주셔야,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야, 그래야 화해가 되고요. 화해하게 하시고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가 아니라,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내게 임할 때에, 그럴 때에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주님께서 오셔서 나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누가 용서해 주셨는가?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용서를 받았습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지만 주님이 조건 없이 용서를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 차례라는 거죠. 우리가 해야 됩니다. 우리가 풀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꼬여 있어요. 막혀 있어요. 이게 풀리지를 않아요. 그럼 누가 손을 내밀어야 돼요? 누가 손을 내밀어야 됩니까? 잘못한 사람이 손을 내밀어야 됩니까? 아니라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됩니다. 용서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매일 반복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먼저가 뭐예요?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우리가 구하면서 먼저 앞에 부분에 나오는 게 뭡니까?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매일 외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외운 말씀을 하나라도 실천하는 것이 그게 중요한 것이죠. 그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백 번 외워서 아는 것보다 하나를 알아도 그걸 실천하는 것, 그게 더 좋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께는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면 이거 비양심적이라는 거죠. 너는 용서 안 하면서 나에게만 용서해 달라고 하냐? 하나님이 그러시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에 여러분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용서는 조건이 충족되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조건 하는 것이 용서입니다. 이유 없이 하는 것이 용서입니다. 그래서 그 성탄절에도 특별 사면이 있지 않습니까? 뭐 죄수지만은 죄를 더 이렇게 그, 그 죄값을 치러야 되지만, 감옥에서 치러야 되지만 대통령이 특별 사면을 해주는 거예요. 성탄절 특사.
그래서 어, 특별 사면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면권이 대통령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사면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이 성탄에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당신을 용서합니다. 사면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손을 내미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화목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실 것입니다. 화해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성탄에 정말 성탄다운 성탄을 우리가 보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우리도 그 하나님이 우리 주님께서 오신 그 목적에 맞게끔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고 사랑으로 오셨고 또 우리를 그렇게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우리와의 막힌 담을 허물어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 누군가 우리 사랑하는 이웃 또는 성도, 우리 가족, 친구 누구든가 되었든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막힌 담을 허물고 용서하고 사랑하시는 그런 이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